비주얼 너무 예쁘다.
그러네. 오, 심미즙. 소금, 간장, 심미즙.
심미즙.
두부는 왜 재우시는 거예요?
네.
절여놓으면 물이 일로
네.
네.
자작자작하게 물이 고일 거라고. 그렇게 해서 간을 들이는 게 포인트야. 2스푼 반. 물을 넣고 우선 고춧가루를 불려줘야 돼. 응?
아, 네.
국간장이래야 돼. 그리고 심미즙 다.
차돌이랑 버섯.
버섯을 넣고 물 조금 더 넣고 볶을 거야.
아. 네.
근데 중요한 거는 국물이 많으면 안 돼. 왜냐하면은 순두부는 이 두부가 주인이 돼야 되는데 국물이 주인이 되면 안 돼.
네.
자, 국물을 그렇게 조금 넣는데도 딱 맞잖아. 봐.
그러게요.
아, 간단하다.
Olive.